자, 이거 지수 법칙을 이용해서 풀 수 있는데 책대로 한번 로그를 이용해서 한번 풀어볼게. 요거 로그를 이용하면 양변에 요 5의 2승이니까 밑이 5인 로그를 취할 거야. 걸어준다 또는 취한다라고 할 수 있거든. 취하면은 로그 5의 150 x승이고 로그 5의 25지. 그럼 요건 5의 제곱이니까 2가 되고, 이거 볼 것 없이 그냥 2로 하고 2로 하고 이렇게 2 나오고, 그 다음에 요건 내려오면 x의 로그 5의 150이거든. 그럼 로그 150만 일단은 5의 150을 나타내려고 하면 x를 넘어가면은 x분의 2가 나와. 그렇게 두고, 그 다음 6y는 125에서 이것도 양변에 5인 로그로 취해보면 이렇게 하고 로그 5, 로그 5 이렇게 했지. 로그 5, 로그 5 뭐야, 로그 5 무슨 사람 이름 같, 로그 5. 그럼 여기서 요 y가 이렇게 내려와. Y는 로그 5의 6인데 그 다음 로그 5의 5의 3승이지. 그러면 3, 3 된가 3. 그러면은 로그 5의 6은 y분의 3이 되지. 이거 이 문제 약간 작위적인데 막 조장하는 거야. 이게. 나왔네. 이 모습 여기. 이 모습 여기 나왔지. 그럼 이거 두 개 빼기 하면 되잖아. 빼기, 빼기, 빼기. 그럼 결국은 로그 5의 150 빼기 로그 5의 6이거든. 로그 5의 150 빼기 로그 5의 6이 바로 이거잖아. 이거. 여기서 이렇게 되잖아. 그럼 여기서 로그 5의 150 빼기는 나누기잖아. 분모로 들어가면 돼. 분모로. 그러니까 약분하면은 얼마가 되지? 아, 약분이 힘드네. 3으로 하면 2, 3으로 하면 55, 25. 로그 5의 25지. 25는 로그 5의 제곱이니까 넘어오면 이거 없어지고 2만 되네. 2만. 요 2만 되네. 2, 2반, 2, 2만 되네. 2만. 근데 이거 뭐였냐면 임플란트. 아, 상관없다. 답은 2.